11장을 보겠습니다. 사사기 11장 우리 1절에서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11절 같이 봅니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의 그 여덟 번째 사사가 되죠. 우리 입다에 대한 내용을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반부는 그 입다의 가정에 대한 소개고, 후반부에는 이제 암몬 자손과 싸우게 되는 그 배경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암몬 자손과의 전쟁에 관한 내용은 내일 새벽에 우리가 같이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1절을 보면 입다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서 낳은 아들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다는 그 길르앗이 기생으로부터 낳은 아들입니다. 옛날 우리 조선시대로 따지면 후처도 아닌 기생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에 사실 이 입다가 길르앗 가문에서 어떤 기업이나 그 지분을 받는다는 것은 애초에 처음부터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입다는 그 큰 용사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달랐던 거죠. 아주 탁월했던 그런 인물이었던 겁니다. 아주 뛰어난 그 자질과 능력을 또 가지고 있었던 그런 인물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하나의 또 화근이 되었는지 입다는 좀 장성한 다음에 그의 형제들로부터 이제 집에서 쫓겨나고 말죠. 그런데 이것은 그냥 쫓겨나는 게 아닙니다. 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 같이 볼까요? 시작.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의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이 입다의 형제들이 말하고 있는 너는 우리 아버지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한다. 이 말은 너한테 돌아갈 재산, 기업은 한 푼도 없다. 어떤 그런 경제적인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막 거기서 끝난다면 어찌 보면 그 돈만 없는 거니까 살아가는데 생명의 지장은 느끼지 않을 텐데 이 말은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집에서 너는 기업 잇지 못한다, 이 말은 그 가문으로부터 완전히 버림을 받아서 사회적으로 어떤 안전장치로부터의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그런 선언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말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거는 사형 선고와 같은 것이었고, 무엇보다도 이 선언을 그 형제들이 했습니다. 형제들이 자기들이 의도적으로 입다를 보호할 수 있는 모든 사회적인 장치를 다 끊어냈다는 겁니다. 결국 이거는 자기들의 입다를 죽이겠다는 거죠. 입다가 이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입다는 그 형제들의 어떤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길르앗으로부터 떨어진 돕 땅으로 가서 거기서 이제 살게 됩니다. 그런데 또 3절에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도 같이 볼까요? 시작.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이 잡류들이 입다에게 몰려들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또 입다가 큰 용사였다라는 그 표현처럼 이곳에서도 입다가 어떤 남다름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잡류들이 모여듭니다. 그런데 우리 한글로 번역된 이 잡류라는 이 히브리어 원어로는 그 아나심 레킴이라고 합니다. 아나심 레킴. 무슨 뜻인가 하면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들. 좀 느낌이 다르죠. 보통 우리가 잡류라 이렇게 번역된 단어를 접하면 어떤 건달, 조폭, 깡패 이런 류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나심 레킴은 사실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박탈당한 사람들, 어찌 보면 입다와 비슷한 지경에 있는 사람들이죠. 이런 약자들이 입다 주변에 모여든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 시대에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바로 세상에서 이런 역할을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묵상을 좀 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도 물론 먹고 살 만한 그런 시절이 됐다고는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는 이 아나심 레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표면에 드러나지 않을 뿐이죠. 특히 요즘 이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TV에도 언론에도 보면 잠깐 이렇게 비춰지지 그들의 고통을 그렇게 자세하게 다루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온통 정치 얘기죠.
근데 이 아나심 레킴, 우리 사회도 여전히 적지 않은 이들 가운데는 얼마나 삶이 곤고하고 버티고 힘든 건지 가끔 또 TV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스스로 자기 생명을 거두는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삶의 밑바닥까지 떨어진 사람들이 우리 교회의 십자가를 봤을 때 저곳이라면 내게도 희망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생기는 곳이 사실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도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었는데 이제는 주 안에서, 예수 안에서 너희들 이제 빛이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세상과 다를 바 없이 어둠이었습니다. 예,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인생이었지만, 사망 인생이었지만 이제는 예수 안에서 빛이 되었다. 이제 너희는 다른 사람이다. 생명을 살고 있는 사람이다. 예, 이제 우리는 주 안에서 빛이 된 사람들입니다. 빛은 결코 감춰질 수가 없습니다. 숨겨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아나심 레킴들이, 그러니까 아무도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들, 모든 것을 박탈당한 사람들, 심지어는 삶에 대한 소망이 무너진 그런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 교회 보고, 야, 저 사람들이라면, 교회라면 내가 살 길이 있지는 않을까, 이런 살 길을 보여주는 우리는 빛이 되어줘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끼리만 잘 되고 우리끼리만 먹고 사는 그런 일로 만족해서는 우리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이라고 아마 기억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1995년 성탄절에 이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모든 언론 매체들 기사들 온통 전직 두 대통령의 비자금, 비리 문제로 온 나라가 그냥 난리 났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때 참 국민들의 마음이 답답하고 참 어둡던 그런 때였습니다. 근데 이때 장기려 박사님의 그의 생전에 그가 살았던 그 놀라운 참 귀한 섬김의 모습들, 선행으로 참 모든 신문 기사들이 완전히 도배됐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은 감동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마음이 시원해짐을 경험했습니다. 마치 시커먼 먹구름으로 빽빽하게 온 하늘이 뒤덮였었는데 그 뒤덮인 시커먼 하늘이 갑자기 청명한 하늘로 개이는 그런 경험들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을 향해서 바로 그런 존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장기려 박사님의 그 무덤 비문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평생을 주님을 섬기다 간 사람. 얼마나 근사합니까? 평생을 주님만 섬기다 간 사람. 우리도 언젠가 하나님 부르심 받겠죠. 우리도 비문을 갖게 될 겁니다. 그럼 그 비문에 다른 거 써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비문에 이런 글귀가 써져 있으면 얼마나 참 안타깝겠습니까? 평생을 돈 벌다가 간 사람, 평생을 아파트 평수 늘리다가 간 사람, 이런 인생이면 이건 정말 비극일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언젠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텐데 그때 우리의 비명에는 평생을 이 세상을 누리다 간 사람, 그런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평생을 주님만을 섬기다 간 사람, 평생을 예수만 섬기다가 사람들의 빛으로 살다가 주님 품에 안긴 사람, 이런 글귀가 우리의 비문에 새겨질 수 있기를, 그런 삶을 살아가는 안 하시는 레킴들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